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매일 이천이십오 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피엠디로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ProgrmManageVO를 네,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Formal Parameter Naming Conventions, 변수명의 밑줄 사용, 대문자 유알엘을 소문자 유알엘로 이름 바꾸기 할 거거든요. 그래서 branch 생성부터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하고 피엠디에 check code 하면 요건데 요거 대문자를 소문자로만 바꾸면 됩니다. Control Shift Y Enter, 복사해서 여기도 바꾸면 되겠죠. 근데 또 실수했네요. Eclipse source format부터 해야 되는데 매일 하는데도 자꾸 잊어버리네요. 이게 막 다 틀어져 가지고 source format하고 음, 안 바뀌었네요. Replace with head revision으로 바꾸고 네, 바뀌었죠. 그러면 저장해서 또 branch 바꿨더니 빌딩하는 것 같습니다. 했고 Alt Shift R, Control Shift Y, 네, R, Control Shift Y, Enter, 복사해서 이렇게 하고 복사해서 파일 상태 모두 stage 올리기. 네, 유알엘만 바꿨죠. 이렇게 되면은 네, 머지할 때 확실할 수 있으니까 이제 계정 이력을 수정하겠습니다. 붙여놓고 잘라내서 붙여놓고 복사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author since version C, author since version C 요것도 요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얘도 이상하네요. 유월 일 일이고 삼월 이십 일이고 음, 이것도 좀 잘못된 날짜일 수도 있겠네요. 응답 없음. 아, 이제 됐네요. 예, 제 홍길동은 제거하고 네, 붙여넣어서 계정 이력 수정, 파일 상태, 모두 스테이지 올리기, commit, 이제 마지막이니까 push, ProgrmManageVO, 제목을 복사해서 오늘은 첫날이라 가볍게 네, 했습니다. 엔터에서 ProgrmManageVO compare and pull request, 제목 붙여넣고 버그 수정, 수정된 소스 내용, 네, 테스트는 안 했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